네, 함수 12차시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이에 앞서서 답 확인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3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은 y는 ax, y는 3분의 2x 플러스 2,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6이 될 수 있도록 하는 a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y는 3분의 2x 플러스 2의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주는 것이 필요해 보이겠죠. 자, x절편은 마이너스 3이고 y절편은 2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y는 3분의 2x 플러스 2라고 표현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그래프는 지금 지나는 4분면이 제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y는 ax 그래프와 생기는 교점은 당연히 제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중에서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관찰해 주려고 하는 그 경우가 첫 번째, 교점이 제1사분면에서 생길 때, 그리고 두 번째, 교점이 제2사분면에서 생길 때, 그리고 세 번째가 교점이 제3사분면에서 생길 때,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ax 그래프는 원점을 항상 지날 수밖에 없겠죠. 그 원점을 지나면서 교점이 제1사분면을 에서 이제 생기게 되게 하려면은 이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교점이 생기게 될 거고, 지금 이 부분의 삼각형 넓이가 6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y는 3분의 2x 플러스 2의 y절편이 2이기 때문에 여기의 길이가 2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2인 선분이 밑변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삼각형의 높이는 지금 여기의 길이가 되겠으면서 넓이가 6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높이는 역시 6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생기는 이 교점에 대해서 이 높이 6이 의미하는 것은 이 점의 x좌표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 점의 x좌표는 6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고, 지금 y는 3분의 2x 플러스 2라는 이 식에다가 x자리에 6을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y좌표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넣어주게 되었을 때 역시 y좌표는 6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원점을 지나면서 6,6을 지나는 y는 ax 그래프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것을 만족하는 a는 바로 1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왜냐하면 y는 x 그래프가 완성이 될 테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는 교점이 제2사분면에서 생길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역시 y는 3분의 2x 플러스 2 그래프를 먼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교점이 제2사분면에서 생기면서 원점을 지나는 y는 ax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그림이 대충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y절편이 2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길이는 2가 되겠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6이 만들어지려면 높이가 6이 만들어져야 될 겁니다. 즉 여기 이 길이가 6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생기는 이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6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6을 x자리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시켜보게 되면 y의 좌표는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는 제2사분면 위의 점이 아니라 제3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경우 제2사분면에서 교점이 생기는 경우는 모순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2번의 경우는 우리는 생각해 주지 않는 걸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점이 제3사분면에서 일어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역시 y는 3분의 2x 플러스 2 그래프를 이렇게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y는 ax 그래프, 즉 원점을 지나면서 그 교점이 제3사분면이 되게 하려면 그래프가 대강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될 겁니다. 그러면 생기는 그 삼각형은 여기가 되겠고 y절편이 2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길이가 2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교점은 제3사분면 여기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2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역시 높이는 길이가 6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근데 이 교점의 좌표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x좌표는 마이너스 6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것은 y는 3분의 2x 플러스 2, 이 그래프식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6을 넣게 되면 y좌표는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를 지나면서 원점을 지나는 y는 ax 그래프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기서 만족하는 a의 값은 3분의 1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따라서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 a의 값은 1과 3분의 1을 더해서 답은 3분의 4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요새 들어서 이제 고등학교 문제에서 보게 되면 어려운 문제를 구분하는, 변별하는 문제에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계산이 복잡한 경우, 두 번째는 수학적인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 세 번째가 바로 이렇게 경우를 나누어서 한 두 개의 모순이 일어나는 경우를 구분해내는 그런 문제로 어려운 문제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13번과 같은 문제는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계속 나오는 그러한 풀이 방식이니까 꼭 기억해 두는 것이 필요해 보이겠네요. 네, 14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은 일단 사각형 ACDB의 넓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좌표평면 위에서 넓이를 물어보고 있다면 그러면 이 좌표평면 위에서 길이를 알아줘야 되겠고, 그리고 길이를 알려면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 B, C, D의 좌표를 확인해 보려고 하니 문제에서 모두 제시를 해주고 있죠. 자, P, A의 좌표는 P, 3, 그리고 B의 좌표는 Q, 3, 그리고 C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D의 좌표는 1, 마이너스 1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좌표를 문제에서 제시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D의 길이는 2라고 바로 밝혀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AB의 길이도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데, 우리는 이 AB의 길이를 P에 대한 문자로 표현할지 Q에 대한 문자로 표현할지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P와 Q 둘 다 가능은 하지만 Q가 양수이기 때문에 AB의 길이는 Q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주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2Q라고 표현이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높이를 구해 주려면 지금 여기의 길이는 여기 y좌표가 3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 길이는 3이겠고, 그리고 이 길이는 C와 D의 y좌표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길이는 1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높이, 이 사다리꼴의 높이는 길이가 4라고 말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삼각형 ACDB의 넓이는 사다리꼴 넓이 2분의 1 곱하기 2Q 더하기 2 곱하기 높이 4. 그러면 2와 4 약분이 되겠고 4 곱하기 Q 플러스 1, 즉 이것을 분배법칙 시켜주게 되면 4Q 플러스 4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4q 플러스 4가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사실 4q만 자연수가 만들어지더라도 플러스 4를 해준 거는 당연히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4q가 자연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 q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q에 대한 것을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수 a에 대한 최대값을 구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q에 대한 문자를 a로 바꾸어 주는 것이 필요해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q, 3을 y는 ax 제곱식에다가 대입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3은 a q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a를 양변에 나누어 주게 되면 q 제곱은 a분의 3, 즉 q는 양수가 되기 때문에 a분의 3의 양의 제곱근을 구해주게 되면 루트 a분의 3이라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4q라고 얘기하는 것은 4 곱하기 루트 a분의 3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4는 루트 16이기 때문에 루트 16 곱하기 a분의 3, 즉 이것을 계산을 시켜주게 되면 루트 a분의 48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근데 이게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값이 최대, 그러니까 a의 값이 최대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루트 a분의 48은 최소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가장 작은 자연수는 1이 되기 때문에 루트 a분의 48이 1이 되는, 즉 a분의 48이 1이 만들어지려면은 여기서 a는 48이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사각형 ACDB의 넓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은 48이라고 우리는 결론 지어줄 수 있겠습니다. 네, 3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좌표평면 위에 정사각형 OACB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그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 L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직선은 점 P를 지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가장 먼저 정사각형 OACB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파악해 주는 것이 필요해 보이겠습니다. 자, 정사각형 OACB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점을 항상 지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근데 그 점이 어떠한 점이냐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기 OACB 정사각형의 대각선 AB와 OC 교점이 여기 있을 겁니다. 이 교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이 이 정사각형을 이등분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선 L이 생긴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빗금친 이 두 개의 삼각형은 합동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 이유는 막꼭지각, 여기 막꼭지각으로 두 개 각이 같고, 그리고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하기 때문에 이 두 변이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을 겁니다. 그리고 BC 선분과 OA 선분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의 크기가 같아서 이 두 개의 각도 서로 같아지겠죠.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은 ASA 합동이 되기 때문에, 즉 합동이라서 넓이도 같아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빗금친 삼각형, 두 삼각형은 서로 넓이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같은 방법으로 여기 파란색으로 빗금친 부분의 넓이도 서로 같아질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여기 보라색으로 빗금치는, 자, 이 부분의 넓이도 서로 같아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서 B와 여기 O를 지나는 여기 사다리꼴과 C와 A를 지나는 이 사다리꼴 넓이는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기 때문에 정확하게 2등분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지금 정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난다 라고 우리는 표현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점 P의 좌표가 1,2라고 얘기를 했고, 두 이 대각선의 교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자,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두 대각선의 교점은 2분의 5, 2분의 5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1,2와 2분의 5, 2분의 5를 지나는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니까, 자, 1에서 2분의 5로 증가하는 것은 총 2분의 3만큼 증가했다는 거고, 2에서 2분의 5로 증가했다는 것은 총 2분의 1만큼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2분의 1 나누기 2분의 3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즉 3분의 1이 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따라서 y는 3분의 1x이고 y절편이 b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게 1,2를 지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보게 되겠죠. 그러면 1,2를 대입을 했을 때 2는 3분의 1 플러스 b이므로 b는 3분의 5라고 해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y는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5이기 때문에 양변에 3을 곱해주게 되면 3y는 x 플러스 5, 즉 3y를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주게 되면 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는 0. 자, 이 식이 직선의 방정식 L이라고 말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